김경응의 인생 스케치. 안녕하세요. 시아버지 밑으로 세 아들이 있는데 저는 둘째 며느리예요. 정말 너무 화가 나고 짜증만 났던 일인데 놀라운 반전으로 인생 사이다가 된 이야기가 있어서 여러분 앞에서 이야기를 좀 풀어보려고 합니다. 돌아가신 시아버지께서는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젊은 나이에 일찍 돌아가시고 혼자 삼형제를 기르시며 힘들게 사셨습니다. 자수성가를 하셔서 크게 사업에도 성공해서 이제는 물질적 평화를 이루셨지만 너무 고된 삶에 몸에 혹사되셔서 지병도 생기시고 마음적으로 외롭다 보니 여자친구를 만나고 계셨습니다. 헌데 늙은 나이시기는 했지만 제법 재력가이시기도 하다 보니 주변에 참 질 나쁜 날파리들이 꼬이더군요. 가진 재산을 계산해 본 적은 없지만 서울에 가지고 계신 건물만 해봐도 얼추 백억 원 되어 보였으니 가만둘 리가 없지요. 이번에 사귀는 여자친구 역시 매우 적극적이었으며 시아버지께 충성을 다하더군요. 그러면서 재혼에 대한 얘기도 매번 묻는 듯 했고요. 저희 시아버지 연세가 육십 대이신데 만나는 여자친구분 연세가 사십 대 초입니다. 누가 봐도 돈 때문에 저러는구나 싶었죠. 뻔히 보이는 상황인지라 매번 재혼 얘기가 나올 때면 자식들이 앞장서서 그것을 칼같이 막아내곤 했었습니다. 그런 아버지도 이제는 자식들의 뜻을 아는지라 재혼은 생각도 안 하신 듯 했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한들 여자친구분들이 포기를 하시나요? 더더욱 잘하고 앵기고 진짜 어쩔 땐 우리가 잘못 본 것 아닌가, 저 사람은 진심으로 우리 시아버님을 사랑하는 것인데 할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매번 재혼이 거절당하면 헤어지는 것을 보니 역시 돈, 돈, 돈 때문이었습니다. 그런 시아버지께서는 지병이 있으셨어요. 요새 들어 점점 쇠약해져가는 느낌도 있으셨는데 그럼에도 끝까지 남아서 보살펴 주던 여자친구가 한 분 계셨습니다. 이분 역시 사십 대 초반의 나이셨는데 결혼 욕심도 없으신지 재혼에 대한 아무 말도 없이 잘 지내셨고, 그러기에 시아버지께서도 이분에게만큼은 이것저것 많이 챙겨주시고 선물도 많이 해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시아버지께서도 저희가 다 모여있는 자리에서 폭탄 선언을 하시더군요. 비록 법적으로 결혼은 안 했지만 마음으로 맺은 나의 새 반려자라고 소개를 하셨어요. 앞으로 시어머니로서 예의를 다하고 우리 가족으로서 대우를 부탁한다고 하셨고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지병이 있다 보니 언제 생을 마감할지도 모르고 해서 따로 유서를 준비하셨다며 이미 재산 대다수를 첫째한테 옮겨 놓으셨다고 말을 하시더군요. 오래전부터 첫째 형이 워낙 동생들을 잘 챙기고 욕심이 없는 성격이시다 보니 미리 맡겨둔 것일 뿐이고 실제 상속은 본인이 이 세상을 떠나거든 딱 이 년이 지나고 개봉해보고 분배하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재산도 꽤 있으시다 보니 형제들끼리 분열되는 일이 없도록 준비하신 것 같았습니다. 저희 형제들도 며느리도 이분이라면 문제 없겠다 싶어서 딴지 안 걸고 오케이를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마찰 없이 잘 지내왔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그날은 시아버지께서 몸이 너무 안 좋아지셔서 의식이 왔다 갔다 하시니 병문안을 간 날이었는데 요새 들어 병세가 호전이 안 되고 계속 생사를 넘나드는 상황에 마음이 답답해서 잠깐 병실을 나와 병원 근처 강가를 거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쪽 멀리에서 익숙한 사람이 글쎄 담배를 피우고 있는 겁니다. 마음으로 맺으셨다던 그 사십 대 초반의 시어머니요. 전혀 저런 이미지가 아니었는데 오늘은 뭔가 모르게 평소처럼 차분해 보이지도 않고 신나서 어딘가에다가 전화 통화를 하고 있었는데 뭔가 싸한 느낌이 들어서 슬며시 가까이 다가가 보았습니다. 너무 무방비하게 통화를 하고 있던지라 전화 내용이 다 들리더군요.
그 노인네 이제 얼마 안 남았다며 그래도 내가 해준 값을 받아야 하지 않겠냐면서 자그마치 백억 넘게 가진 양반인데 그 집 식구들까지 다 구워 삶아놨으니 n분의 일까지도 안 바라고 아무리 적어도 오에서 십억은 받아 나올 수 있지 않겠냐며 신나서 떠들고 있더군요. 아마 본인에게 따로 애인이 있던 듯 했습니다. 그냥 놀아난 거죠. 시아버님이. 저는 순간 쇠망치로 뒤통수를 맞은 느낌에 머리가 멍했지만 여기서 뭐 어떻게 더할 수 있는 게 없다 보니 조용히 못 들은 척 지나쳐 병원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참 속은 답답한데 이 얘기를 남편에게 하자니 워낙 불같은 가벼운 사람인지라 말하는 즉시 모든 사람이 다 알게 될 것 같고 어차피 의식이 없는 시아버지께서 무슨 말을 한들 들을 수도 없으시겠지만 그렇다고 설사 의식이 돌아오셔서 깨어나신다 한들 제가 그런 말을 하면은 또 건강이 악화되실 수도 있던지라 매우 신중하게 혼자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세상 무심하게 준비도 없이 시아버지께서는 삼 일을 못 넘기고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영원히 눈을 감으신 거죠. 그렇게 빈소가 차려지고 장례식이 진행되었습니다. 형제들과 며느리들 그리고 그 세 시모는 펑펑 울었습니다. 저는 알고 있었죠. 저 세 시모의 저런 행동은 다 계산된 것이고 가면을 쓰고 있는 것이라는 걸요. 장례식을 다 마친 날 저는 시모에게 이야기를 좀 하자고 했습니다. 아무한테도 아직 이야기하지 않았다. 하지만 난 당신이 병원에서 그날 한 통화를 알고 있다. 지금 이 행동은 그간의 정을 봐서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않을 테니 당장 이 집안을 떠나서 다시는 돌아오지 마라. 유산도 한 푼도 받을 생각하지 마라. 확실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듣고 있던 시모가 한마디를 하는데 그래서 뭐 증거가 있냐고 따지는데 그간 보였던 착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어지고 본 모습을 보이더군요. 어차피 유서는 이미 써졌고 이 년 후에 그 유서에 따라 상속을 해야 될 텐데 지금에 와서 너가 이런 행동을 한다는 게 내가 볼 땐 그저 재산 독식하려는 너의 추악한 욕심으로밖에 안 보인다며 어이없는 반격을 하더군요.
기분이 참 더럽기는 한데 정말 시모 말대로 유서는 이미 쓰여졌고 내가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니기에 답답해서 속은 타들어갔습니다. 그래도 하늘이 알고 내가 안다고 당신 뜻대로는 절대 안 될 테니까 두고 보자고 악에 바친 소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글쎄 그 시모가 앞으로는 나도 니네들 볼일 없고 안 간다며 약을 올리더군요. 이 년 후에나 보자면서요. 나 참 진짜 어이가 없어서. 그리고 그 후에 정말 보란듯이 모습을 감추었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감추면서 말한 말이 이 집에 있으면 자꾸 시아버지 생각이 나고 해서 슬퍼져서 나가서 요양을 하며 시간을 보내겠다는 그런 어이없는 이유를 대고 나갔더라고요. 끝까지 가면을 쓰고 연기를 하는데 진짜 토 나오는 줄 알았습니다. 너무 화가 난 저는 그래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 내가 다 말할 거야 하고 다른 형제들과 며느리들에게 제가 알고 있는 저 여우 같은 시모의 두 얼굴을 다 까벌렸습니다. 근데 다들 백 퍼센트 믿을 수 없다는 눈치였습니다. 정말 그 여우 같은 시모가 그간 어찌나 관리를 잘해왔던지 오히려 제가 재산 조금 더 받으려고 탐내는 둘째 며느리가 되는 그런 눈치였습니다. 그래서 남편도 이제 그만하라고 하더군요. 어차피 아버지의 뜻에 거스를 것도 아니고 그냥 유서대로 하자고 돈 때문에 형제간의 우애도 문제가 될 수 있다며 저에게 꾸지람을 주더군요. 정말 너무 속상했어요. 와, 진짜 너무 억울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그 시모가 이 년 내내 아예 안 나오다 보니 안 마주쳐서 좀 잊고 살았다는 것이었어요. 심지어 시아버지 제사 때에도 지금 그의 얼굴 다시 볼 용기가 안 난다며 멀리서나마 마음으로 혼자 모시겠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이 년이 지나 약속했던 날이 다가왔습니다. 형제들은 다 모였고 그 시모까지 하루도 안 나오더니 그날만큼은 왔더라고요. 저 추악한 얼굴을 다시 이 년 만에 보니까 속이 뒤집혔지만 차라리 돈 줘버리고 빨리 보내버리자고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 같이 모여 아버지가 쓰시던 금고를 개방하였습니다.
금고의 비밀번호는 이 년 전 상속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 첫째, 둘째, 셋째, 그리고 시모 이런 순으로 비밀번호 하나씩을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모두의 뜻이 맞아야 열어볼 수 있게끔요. 그게 오늘이 된 거죠. 그렇게 열린 유서 내용은 정말 황당했지만 이 년이나 묵혀둔 속이 뻥 뚫릴 사이다 내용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보아라. 내 재산은 내 제사에 참여한 사람들에게 n분의 일로 상속한다. 어떠한 경우가 있더라도 제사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조금의 재산도 상속치 않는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아마 사후에 틀어질 상황들을 미리 예상이라도 하셨는지 대박 반전, 엄청난 내용이었습니다. 이 내용이 공개되자마자 소리를 지르며 무효라고 깽판을 놓는 것은 다름 아닌 시모였습니다. 그럴 법도 하지요. 법적으로 가족도 아닌데다가 어떻게든 시아버지 구워 삶아서 상속 좀 받아보려 한 것 같은데 참 제대로 걸렸습니다. 시아버지가 돌아가시자마자 모르는 사람 대하듯 쓱 사라지더니 상속대가 되니까 별일 없다는 듯이 나타나는 모습까지 양아치였죠. 오히려 그 시모가 노발대발하며 난동 피우는 모습을 보니 참 귀엽더군요. 솔직히 나이로 봐도 둘 다 사십 대인데 자기가 시모라며 상존 노릇하며 까불고 뒤수작 부리더니 그녀의 말로가 아주 화끈했네요. 저희 형제들은 아버지의 뜻에 따라 형제들끼리 n분의 일로 분배를 하였습니다. 시모는 정말 개털로 쫓겨났고요. 애초에 가족에 올라와 있던 사람도 아닌지라 뭐 소유권을 주장할 것도 일도 없었고요. 비록 이 년 전 병원에서 통화를 엿들었던 그날의 진실들은 증거가 없어서 밝혀내지 못했지만 이걸로 되었습니다. 그 기고만장하게 까불던 여우시모 개털로 쫓아냈으니까요. 이 년이나 마음고생하면서 극심한 스트레스에 대상포진까지 찾아왔었는데 이제 정말 마음 편히 두 다리 쭉 뻗고 행복한 꿈을 꾸며 매일 꿀잠을 잘 수 있겠네요. 참 별일 아닌 얘기지만 그래도 너무 속 시원했던 이야기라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이야기 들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모두 앞으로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용은 제한이 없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